와, 이 모습 진짜 찜질방 아니야 이거?
응.
야, 한번! 오! 오! 오!
맛있어, 맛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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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비도 오고 몸이 아주 찌뿌둥하죠?
아, 기분도 별로예요.
아, 기분도 별로예요?
한번 밖에 한번 보세요.
아, 오늘 비가 와서 아주 우중충합니다. 우중충해.
지금 해가 하늘 꼭대기에 있어야 되는데 완전 깜깜해요 지금.
네. 오. 그랬어! 우울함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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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오늘 어디 갑니다.
어디 가나요? 어디를 가는데요?
딱 복장 보면 떠오르는 게 없어요?
아니, 지금 코로나 시대에 어디 가고 그럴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찜질방 갑시다.
안 돼, 안 돼.
빨리 갈아입어!
젖으면
아, 일단 갈아입어봐요, 좀.
안 돼요. 찜질방 그런데 가면은 안 돼요.
아, 일단 갈아입어봐요, 좀.
일단 왜요?
잠깐! 잠깐, 잠깐. 우리 쇼츠처럼 갈아입어볼까? 내가 옷을 확 던지면 오빠가 옷을 확 입고 나타나는 거야. 다리는 서봐. 가만있어. 예! 다린이.
예!
잠깐, 잠깐! 나도 한번 던져줘요. 나한테.
자!
<laughs> 오, 복장들이 완벽한 찜질복인데.
아니, 그나저나 요즘 찜질방은 이렇게 옷 입고 가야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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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옷을 입고 가야 돼요.
아, 이렇게 입고 가는 거예요, 요즘은?
<laughs> 네, 토린 여러분, 저희 집에 지금 새로운 공간이 생겼거든요. 선룸을 만들었는데 아직 식탁이 없어. <laughs>
아! 아!
아직 식탁이 없어서 저기를 활용을 못하고 있잖아요, 잘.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기에 난로를 아주 뜨끈뜨끈하게 피고 바닥 보일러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찜질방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준비 다 끝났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이제 불 지펴줄 직원이 올 거예요. 잠깐 기다려요.
아, 그래요?
네, 기다려보세요.
직원이요?
자,
뭐예요?
나!
우리 직원.
뭐가요?
우리 토근 손님들
지가!
예?
오셨다고.
아니, 잠깐만요.
빨리 불 지피라고요.
아니, 뭐.
장사해야 돼요. 손.
예, 손님이 오셨습니까?
<laughs> 자,
제가 지펴드려야죠. 예?
장소를 공개합니다. 와, 여긴데요.
여기입니까?
자, 저기 뒤에 난로 보이지요, 최군? 최군!
예.
빨리 난로 지펴.
자, 모든 준비는 세팅이 끝났습니다.
자, 우리 토근 빨리 붙이세요. 아, 빨리, 빨리, 빨리. 말이 많아요, 좀 우리 토근.
예.
아, 불 붙였습니다. 이렇게 난로만 불을 붙이면 찜질방이 안 돼요.
네.
온돌까지 올리겠습니다.
이거.
완전 빵빵빵빵빵빵빵빵. 지금 현재 23도거든요? 한 40도까지 올라가야 찜질방이지?
엄마, 근데 여기 찜질방이잖아. 근데 왜 여기 아무것도 안 팔아?
아, 기다려봐요. 그것도 직원분이 매점 아줌마가 나올 거라서.
매점 아줌마도 있어요?
네.
예? 아니.
아이고, 우리 손님도 오래 기다리셨죠?
아, 오래 기다리셨죠? 잠깐만요.
아, 매점 아줌마예요?
네, 저 매점 아줌마예요.
아, 그래요?
네, 아우. 많이 기다리셨죠? 죄송해요, 제가.
아, 지금 그 가판 깠나봐요.
네, 지하철이 좀 막혀서.
아니, 뭐 처음 하세요, 이거? 예?
몇 일째 근무해요?
아, 저요? 오늘 첫날이에요.
첫날! 아, 첫날이어가지고 좀 잘 못하는 거였구나.
잠깐 기다리세요.
우와, 이거 뭐예요?
잠깐 기다리세요.
우와.
다 삶은 계란이요?
기다리세요. 자, 장사.
자, 그나저나 얼마입니까? 파는 거 아니죠? 공짜죠?
아니요, 파는 거예요. 3개 1,000원.
이거 3개 1,000원이요?
네, 계란 3개 1,000원이고.
아, 그러지 맙시다.
왜요?
5개에 1,000원으로 합시다. 예? 5개에 1,000원.
폭은 여기 진상.
아니, 누구는 땅 파서 돈 벌라. 오늘은 그냥 드리세요. 드리세요.
아, 사장님이세요?
예? 예, 제가 사장입니다. 예.
자, 우리 손님들 뭐 드릴까요?
예.
짜파게티.
짜파게티요. 그리고 네.
진라면에다가 이 맥반석 달걀을 까서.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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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왜 따라해요?
아니, 싸우지 마시고요.
예.
우리 꼬마 손님은 아, 그래요?
이거.
아, 이거 참 식혜도 좀 드십시다.
아니, 기다려봐요. 잠깐만, 잠깐.
야, 우리 토깽이 어디 갔냐, 토깽이?
자, 잠깐, 잠깐.
어, 토깽이야? 어, 토깽이네, 토깽이네.
여러분.
어.
저는요.
예.
찜질방 하면 식혜 계란이지.
예.
계란 2개에 식혜 하나 하겠습니다.
예. 빨리 갈아입으세요. 찜질방 아줌마, 빨리 매점 아줌마로 빨리. 그래야지 계산하죠.
제가요?
아, 그럼요. 예? 예. 매점 아줌마 왔어. 어, 매점 아줌마. 아니, 매점 아줌마가 갑자기 키가 조그매졌는데?
화장실 갔다 오니까 좀 내보내가지고.
아, 그래요?
몸이 좀 작아졌네.
매점 아줌마 좀 주세요.
자, 손님들 주문하신 음식 나.
아니, 누구세요?
어머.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아니, 우리 토깽씨인데? 예? 아니, 키가 갑자기 커졌어 또.
아, 배 또.
예?
화장실 가가지고.
아, 그래요?
주문하신 음식 나왔습니다.
와, 엄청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네.
먼저.
예. 야, 그나저나 토깽씨 어디 갔냐? 어?
엄마다, 엄마다.
나왔어.
어?
아이고, 우와, 벌써 나왔네.
오셨어? 아, 와.
아, 찜질방에서 먹는 라면 진짜 맛있지.
라면. 와, 엄청나네요.
와.
자, 제가 알죠?
네. 뭐야? 아우.
아!
맥반석. 예?
맥반석.
요거를 여기다가 반을 쪼개서
네. 그거 먹을 거야?
오, 나도 그렇게 먹으려고 그래.
자, 이렇게 하고 먹으면 엄청 맛있습니다.
오, 맛있겠다. 자, 나린이도 머리에 해봐요.
엄청 맛있어요.
알았다.
아!
<laughs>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엄마, 이번엔 나 내 머리.
안 깨지면 아픈데?
해보세요. 빌려드릴게요. 빌려드릴게요. 아!
<laughs>
이거 봐봐.
자! 아!
아니, 안 깨져.
자, 엄마 머리 하세요.
아니, 아니, 난 왜?
줘보세요. 빨리 빨리 토깽씨 머리.
아, 야, 아!
아, 줘보세요.
아니,
아니, 오빠, 잠깐만. 아!
이렇게 하란 말이야, 이렇게.
엄마 봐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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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자, 소금에 찍어서. 맛있지?
나도.
어때? 오, 야, 맛있어? 저는 식혜 맛 좀 볼게요.
자, 오, 그래요, 그래요. 어때요? 아, 이게 맥반석 달걀에다 식혜 먹으면 짱인데 완전.
근데 너무 더워. 지금 되게 엄청 더워지고 있어, 갑자기.
예? 야, 지금 우리 토군이 불을 엄청 잘 지펴줬어요, 지금.
진짜 장난 아닙니다.
엄청 뜨거워요, 지금.
더워 죽겠어.
예?
벌써?
아!
왜요?
양머리.
너 왜 인제 말해? 토리 여러분들 아나 몰라. 이렇게 3등분을 이렇게 접어요.
그래요? 예.
그 다음에 요 끝에를 자기 머리 크기에 맞게 돌돌돌 말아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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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다들 잘하시는구만. 다린이는 벌써 거좀 다 완성이 됐어요, 지금.
태훈이.
저 씌워주는 거예요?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고마워요.
나 다린이도 귀여워.
예.
자. 아이 귀여워. 우리 다린이도. 와, 이 모습 진짜 찜질방 아니야 이거?
응.
야, 한번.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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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맛있어, 맛있어.
와,
맛있어.
와, 지금 온도 35도까지 올라갔어. 엄청 더워 지금. 와, 바닥 온도는 60도예요 지금 저기 보일러가.
아니, 그나저나 난로 꺼지려고 그러는데 토군아 어디 갔냐?
어?
불 지펴라 빨리.
토군아, 저기 어디 갔어?
예?
어디 갔어?
토군아 어디 갔냐? 불 지펴라.
토군아, 불 지펴라.
예? 불이 꺼졌어요?
네.
그러면 손님을 위해서 지펴드려야죠.
와, 우리 토군 열일하고 있어요.
자,
엄청 잘해요 일도.
예, 예.
지금 너무 더운데 아이스방 없어.
아이스방이요?
야, 왜 반말이야 우리한테?
아이스방이요? 어떻게 찬물이라도 확 껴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이스방 있어.
어디요?
이리 와봐, 다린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어디요?
나가, 나가, 밖에 나가, 그냥 밖에 나가.
진짜 추워.
진짜 시원하지? 와, 너무 시원해. 장난 아니야. 아빠 어딨냐, 아빠? 아빠!
매점 아줌마!
매점에서 막 그렇게 가져가면 안 돼요!
어디 가셨네? 저 여기 맥반석 2개 더 가지고 와요.
오빠 아이스방 아니야, 아이스방 PPL. <laughs>
아! 아줌마 이거 두 개 해주세요.
진짜 좋다. <laughs> 이리 누워, 옆에 누워, 옆에 누워.
엄마,
너무 따뜻해, 바닥. 왜요, 왜?
귤 먹고 싶지 않나요?
귤이요, 왜요? 귤 왜? 귤 왜?
귤 먹고 싶지 않나요?
아, 뭐야 이 사람.
아, 나도 좀, 아.
<laughs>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됩니다. 뭐라는 거 듣고 있어요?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된다고요. 저기요, 토금 불러, 토금 불러.
도근! 도근!
찜질방 너무 시끄럽게 하고 가지고 나가세요.
어디 갔어?
안녕하십니까. 저 사장입니다. 예. 토군이 지금 바빠가지고 제가 대신 왔어요.
아, 벌써 끊어냈어요?
무슨 일 있어요?
얘네 매점에 매달려서 뭐 하는 거야? 매점을 거덜내고 있네.
사람이 알 낳는 거 보셨습니까?
사람 알을 낳는다고요?
네. 못 보셨어요?
뭐 하려고?
못 보셨어요 혹시?
너 오반데요?
보여드릴까요?
아, 뭔지 알 것 같아. 하지 마.
나도 알아, 나도 알아. 아, 모자이크! 모자이크!
<laughs> 와, 역시 찜질방에서 핸드폰 보는 게 묘미지. 저기 아저씨, 아저씨, 저기요.
네? 왜요?
아저씨는 이제 이거 좀 치우시자, 같이 저거.
왜요? 몰라요. 아, 잠깐.
빨리 치우자.
몰라요, 몰라요.
영업 끝났어.
아이, 몰라요.
영업 끝났다고.
아이, 몰라요. 냅둬요.
여러분, 찜질방 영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아.
시끄럽다고 아저씨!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 좋다.